하나 된 우리는 더욱 강력한 존재다.
이 무기에 대해서 연구해 볼 수만 있다면 정말 멋지군. 마법과 과학의 합작품이라니.
꿰뚫는 화살, 심장을 노린다. 무기가 절 부릅니다. 사냥의 시간입니다.
겨울 발톱 부족은 평화를 용납하지 않는다. 힘을 가질 수만 있다면 취할 것이다.
진정한 힘은 낮과 밤을 흐리게 하기 마련. 전쟁의 순환을 끊어내리라.
바루스, 넌 약하다. 마치 인간처럼.
그 많은 피와 그 많은 생명이.
응징의 화살이 목표를 찾아내리라. 이것이 다르킨의 힘이다.